어? <laughs>
시작을 해봐.
오, 약간 근데 그림자죠? 잠깐만. 어, 근데 필터 못 바꾸네. 아, 됐다. 안녕하세요. 아직 아무도 안 들어왔어.
시작한 건가?
안녕하세요.
야, 풀떼기 나왔다.
밥 먹자.
풀떼기 나왔다.
님들은 풀떼기.
새소년입니다.
나는 뭐, 뭐 마실래?
어? 탄산수. <laughs> 아니야, 먹고 싶은 거 먹어. 먹고 싶은 거 먹어.
아, 너 먹어, 너. 나 저기 저기 있어.
너 이거 있잖아.
아, 진짜? 음, 어.
근데 왜?
먹고 싶은 거 고르라길래.
어.
저희는 오늘 코엑스에서 C Festival 공연을 하는데요. 공연에 앞서 밥을 먹으러 코엑스에 와 있습니다.
야, 이거 음료 컵이래. 저기 이거 이거 넣어서 먹어.
아, 이거 하나밖에 안 주냐? 뭔만해? 아, 이거. 안녕하세요.
들어왔어?
저희는 참고로 한국에 돌아왔고요. 지금
이 컵이야, 이 컵.
빠바.
밥을 먹으러 왔어요. 뭐 주문했어요? 라고 하시는데요.
치킨 그릭
어우, 화면빨 잘 봤네, 재환이.
뭐더라?
미소년, 미소년으로 나오네.
치킨 그릭 샐러드요. 아니,
샐러드요?
치킨 그릭 샌드위치요. 잘 먹겠습니다. 이거 너무 필터 하얘가지고 얘가 안 보인다.
그냥 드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먹방은
아,
재환이 되게 영국 학생 같지 않아?
예.
치킨 그릭 샌드위치고요.
치, 치, 아, 치킨, 치킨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겠습니다. 추천과 구독 부탁드리고요. <laughs>
돌려 이제. 나 먹을래.
아, 좀만. 아, 하세요.
음,
뭐 어떻게 비볐어, 오빠?
음, 음.
안녕하세요.
이거 화면 못 바꾸나?
그러니까 저 못 돌려요?
어떤 거요?
아,
자, 먹방.
저는 치킨 아보카도 샐러드를 시켰고요. 제가 아보카도를 좋아해서 아보카도 오늘 한 끼도 못 먹었어요.
유신지.
<laughs> 댓글에?
<laughs> 어.
소윤이에요. <laughs> 새소년이라는 밴드를 아시나요? 새소년 밴드의 황소윤이라고 하고요.
그 새소년의 황소윤이라는 아이예요.
음!
뭘 먹나요?
치킨 아보카도 샐러드를 먹고 있습니다. 음! 맛있어. 진짜 맛있네. 저 드세요, 이거.
소스를 비, 한 손으로 비비기가 참 힘들군요.
댓글 좀 읽어주세요.
풀떼기 먹어서 힘나요?
<laughs> 뭐라고요? 뭐라고?
풀떼기 먹어서 힘이 나요?
풀떼기 먹어서 힘나냐고?
저는 저는 풀떼기 안 먹습니다. 저는.
저는 아, 밥 공연 전에 뭔가 든든하게 먹는 걸 좋아하긴 하는데
음, 삼각당.
어디 올렸어?
안 흘렸어.
아무튼 뭔 말 하려고 그랬지?
얼굴에 튀었어, 얼굴.
아, 탄수화물 먹으면 좀 거북해가지고 배가.
거북이에요?
그래서 샐러드.
밥, 밥 잘, 밥 잘 챙겨 먹어요.
감사합니다. 잘 챙겨 먹고 있어요.
잘 좀 먹이라고요, 메스사.
야, 내가 안 먹였어?
네, 사주셨어요. 네.
잘 먹어줘요. 잘 챙겨 먹어요.
음.
저희 먹지 말라 하는 사람 없습니다.
네.
오늘 옷 컨셉은 무엇인가요?
오늘이요?
예.
오늘 약간 유학생? 유학, 유럽
유럽.
이거
유학생.
유럽 간지.
이거
유학생들 저렇게 안 입고 다니던데.
안 가봤어.
아, 맛있다.
진짜 잘 먹는다래. 오늘 컨디션 어때요? 오늘 컨디션 어떠세요?
어, 아보카도 한 개 먹어도 되나요?
응. 오늘 컨디션 좋습니다.
나도 나도.
몸에 좋은 아보카도를.
나 아보카도 한 번도 안 먹어봤어.
에, 에.
진짜로.
아이고.
예, 예영.
예형이라뇨. 지금 먹느라, 먹느라 찍느라 지금 바쁘네요.
오늘 먹방. 네. 맛있어 보인다. 맛있어 보인다.
한 입 달래잖아요.
음.
<laughs> 저기요.
음. 아우, 너무 맛있게 먹어.
도착했어.
잠깐만. 한 입 주고 싶은데.
쉣.
누가 보면 여기 피피를 하는 줄 알겠다.
<laughs> 여러분들 한 입, 여러분 한 입, 나 한 입.
어!
아, 그,
여러분들 한 입 하면서.
아, 여, 당신이 여러분이에요?
음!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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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닦아.
맛있다 이거.
음.
진짜 맛있다.
음.
음. 댓글 읽어주세요.
너무 사랑스럽구만요.
감사합니다.
Hi. 옴념념.
식사하셨나요,들?
여긴 어디예요?
여기는 오늘 저희가 C Festival이라는 페스티벌에서 공연을 하게 됐는데 코엑스예요, 코엑스. 코엑스에서 공연을 하고 이따가 한 삼십 분 뒤에 공연을 할 거고, 이게 무대는 보러 오시는 게 무료라고 하니까 혹시라도 지금이라도 보고 싶으신 분들은
네.
코엑스로 오시면 되겠습니다.
코엑스에서 열리고 있습니다.
이쪽 음. 제육볶음 먹을 사람 부럽네요, 제육볶음. 어? 어잉? <laughs>
뭐랄까? 아이씨, 뭐야, 뭐야.
이제 저희는 본격적으로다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안녕!
안녕.